안녕하세요. 수산시장 딸내입니다. 11월 7일 금요일입니다. 11월 둘째 주 목포 뻘낙지 낙지 시세이고요. 보시는 거는 세발낙지입니다. 한 마리에 6,000원이고요. 추석에 비하면 가격이 정말 전체적으로 많이 내려갔습니다. 보시고 있는 세발낙지 필요하신 분들께 보내드리고요. 바로 윗단계인 얼치기 낙지입니다. 얼치기 낙지는 소낙지보다는 작고 세발낙지보다는 큰 사이즈인데요. 한 마리에 7,000원입니다. 그 다음에 소낙지입니다. 소낙지부터 탕탕이로 드시기에 괜찮은 사이즈인데요. 한 마리에 10,000원입니다. 그래서 한 마리 10,000원짜리 5마리부터 택배 발송 가능하세요. 그 다음에 중소낙지입니다. 중소낙지 한 마리에 14,000원짜리고요. 중소낙지부터는 확실히 중간 크기라서 사이즈가 훨씬 좋습니다. 그 위에 중낙지이고요. 중낙지 한 마리에 18,000원입니다. 중낙지는 3마리부터 택배 발송 가능하시고요. 아주 연하기 때문에 탕탕이 드셔도 되고 볶음으로 드셔도 됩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국내산 낙지 중에 가장 큰 낙지입니다. 지금 중대 낙지이고요. 한 마리에 24,000원인데 지금 큰 낙지는 너무 드물기 때문에 가격 자체가 좀 단가가 비쌉니다. 시기적으로 작은 낙지는 많이 나오고 큰 낙지는 많이 안 나오기 때문에 큰 낙지들은 가격이 전체적으로 비싸고요. 세발낙지처럼 작은 낙지들이 가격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저희가 다음에 또 낙지 시세 영상으로 올려드릴 거고요. 구독과 팔로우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오늘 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